안녕, 나는 숲몬이야. 숲속 몬스터지. 숲엔 내 친구들이 많아. 숲몬과 함께 숲으로 고고. 네이처 인. 개미를 만나요.
영차, 영차. 빨리 집에 가야지.
개미야, 어디 가니?
집에 가는 중이야.
개미의 집은 어딜까? 개미를 따라가 보자. 개미도 곤충이야. 그래서 몸이 머리, 가슴, 배로 이루어지지. 그런데 다른 곤충과 다른 점이 있어. 바로 날개가 없다는 거야. 공주개미와 수개미는 날개가 있지만 대부분 개미는 날개가 없어. 왜 그럴까? 개미가 날개가 없는 건 대부분 땅속에서 살기 때문이야. 땅속에서는 날개가 필요 없어. 불편하기만 해. 개미는 땅속에 여러 개의 방을 가진 집을 짓고 수천 마리가 함께 모여서 살지. 일을 할 때도 여러 마리 일개미가 함께 일해. 집을 지을 때도 함께 일하고. 어서 흙을 파내자.
이 흙은 어디에 버리지?
먹이를 잡아서 옮길 때도 함께 일하지.
정말 큰 애벌레를 잡았어. 어서 집으로 가지고 가자. 영차, 영차.
이 씨앗을 함께 옮기자. 입군 개미들은 잎을 가져다가 버섯 농사를 짓는데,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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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어서 일하자고. 버섯을 키우려면 나뭇잎을 많이 날라야 해. 영차, 영차. 아. 잎을 한 조각씩 들고 집으로 날라서 함께 농사를 지어. 등에 가시가 있는 가시개미야. 가시개미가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네. 개미들끼리는 냄새로 대화한대. 서로 더듬이를 비비기도 하고 서로 냄새를 맡아 먹이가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는 거지. 더듬더듬, 먹이가 어디 있다고? 더듬더듬 저쪽에 있어.
그래서 개미들은 서로의 냄새를 맡으며 길을 잃지 않고 줄지어 다닐 수 있어. 특히 비가 올 무렵이면 애벌레와 알을 입으로 물고 줄지어서 안전한 곳으로 이사가기도 하지.
이 알은 줄기 위쪽으로 옮기자.
개미는 땅에서만 사는 건 아니야. 나무 줄기에서도 풀밭에서도 사람이 사는 집에서도 살아. 하지만 흙에 사는 개미가 제일 많지. 흙 속에 방을 여러 개 만들고 살지. 이제 개미집 구경 가볼까?
어서 와. 우리 집 구경할래?
개미집에는 어떤 방이 있을까? 이제 개미를 만나러 나가볼까?
밖으로 나가 자연을 만나볼까? 네이처 인!